자, 스트레칭 할 겁니다.
네네.
자, 다리 뻗으세요.
또 정리해, 또 정리.
일단 십일자로.
이거 한 보름이면 하겠는데?
어디 갔어? 아니, 나는 이따 그래.
아니 진짜로 농담 아니라.
자, 네가 일단 이쪽으로 와.
이거 다음 주에 내자.
자, up down.
그래, 이거 되겠네 뭐.
자, 시작.
아! 아니, 무슨 태권도장도 아니고.
뭐야?
다섯!
뭐야?
열하나! 열둘!
자, 앉아. 앉으세요. 자, 그대로 있어요. 다리 딱 뻗고.
열두 번 딱.
저기
자,
쉽네, 이거.
진통 오세요?
그렇지. 어디, 자, 다시, 다시.
이제 어머니.
자, 기본 자세. 그 다음, 자, 됐어요. 다리 오픈. 조금만 오픈하세요.
근데 선생님, 수강생이 안 되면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고 그냥 가시면 돼요.
V자, V자. 그렇지. 아니, 도와줄라 그랬는데 안 듣잖아. 무릎 펴고. 자, 이렇게. 오케이. 좋아요. 되잖아.
아이
자, 그 자세에서 이제 일어서 앉아야지.
어. 아, 선생님 그냥 가시면 어떡해요.
자, 자, 잠깐만.
도와주시라고.
다, 다 일단 위로, 손 위로.
하시다가 안 되면 그냥 그래요.
바로
자, 일단 빨리, 빨리, 빨리.
한 달이 빠르셔.
어.
자, 자.
아, 예, 선생님, 아니, 왜 그래요? 어머, 아파, 아파.
자, 그대로. 자, 앞으로 내려가세요.
잔진 씨 돼요?
내려가요.
어, 되네.
아! 아!
어, 좋아. 아. 잘한다. 좋아, 좋아, 좋아. 고개 들고, 고개 들고 앞에 거울 보고.
이거 봐, 선생님 되는 학생만 잘 주세요.
자, 자, 자.
터치를 한 번 안 해주시네.
아, 선생님 다 무릎 안.
되는 사람은 더 잘 될 때까지 오늘 끝장을 보자, 나랑.
아니 선생님 오늘 이거 찢어놓은 거 어떻게 책임지려고 그래요?
다리 위주로 해야지, 일단. 자, 손 위로, 자, 옆으로.
아, 어, 이게 어떻게?
자, 그대로 내려가세요. 자, 저기 높이 보고, 여기 보고. 자, 내려오세요.
아유, 아유.
앞으로, 앞으로. 어, 좋아. 잘한다. 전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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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니, 잘하는 학생만 그렇게 좋아하시고 못하는 학생을 끌고 가셔야죠, 선생님.
선생님 여기 여기 왜 시선을 안 주셔?
아니, 이쪽으로 도와주지도 않으시잖아요.
나 많이 내려갔어.
아니, 어지간해야지.
어디가
어지간해.
아니, 어느 정도 이게 돼야 되잖아.
어지간해. 아니 선생님 우리한테는 막.
안 되니까 배우러 온 거죠.
아니, 근데 너무 안 되잖아. 이게 뼈 자체가 기형이야.
아니 선생님 지금 저 삼십 아니 삼십칠 년을 줘도 상관없는 선생님.
아니, 좀 기형. 아니야, 진짜 기형이다. 어떻게 하면 좋니?
아니 선생님 제가 유연성이 좀 없.
이 두 사람이, 이 두 사람이 제일 심해, 지금. 아, 이렇게 해보세요. 자, 나 잡고, 나를 보세요. 나하고 시선 맞추세요. 자, 힘 빼고, 힘 빼고. 자, 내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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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 선생님, 아, 이거
자.
아니, 손을 지금 손을 어디다 대세요, 지금.
말려야 돼. 아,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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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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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얘기를 하고 해야지, 선생님. 아니, 지금 왜 그래요?
어, 여기저기서 곡소리가.
아,
자, 왼손 뒤로.
야,
자, 왼손 뒤로. 자, 오른손 올리세요. 이렇게 귀답게.
이게 어떻게 다요?
자, 일단 귀답게. 자, 접어서 이렇게 잡아.
아유.
이게 안 돼요.
잡으세요.
이게 다? 선생님, 이게 어떻게 다?
자,
선생님 자꾸 저희들 자신감 잃게 하시려고 그러는 거죠 지금?
어떻게 하면 좋니?
예, 오른손으로 뒷목을 잡는 건가요?
응, 손.
이게 다?
아!
이게 어떻게 돼 이게?
어, 다리 펴고.
말도 안 되지.
선생님, 이 학생은 포기하시죠 그냥.
아!
그냥 혼자 살아가기도 힘든 아이예요. 그냥 놔두세요, 선생님.
아! 아!
선생님, 형도 그냥 혼자 무한도전 내에 있는 것도 힘든 아이예요. 그냥 놔두세요.
어떡하면 좋니?
선생님.
이거 이게, 이게 왜 안 되지?
야, 이쪽 손은 닿네. 야, 이게 되네.
자, 이대로 턱 들고, 턱 들고, 턱 들고.
아, 이게 왜 이렇게 야, 이거 다 이쪽 손 단다.
자, 여, 자, 여기 보세요. 어, 좋아.
야, 이게 어떻게 다?
자, 여기 보세요.
아!
자, 여기 보세요.
에? 뭐야?
자, 이거예요.
와, 정준하 뭐야? 요가, 요가.
자, 다시, 자, 딱 이렇게 귀에 얹으세요.
어? 선생님, 저 그러면 뒤로 쓰러지는데요?
어, 좋아. 아, 아까보다 많이 좋아졌어. 아까보다 아, 많이 좋아졌어. 자,
아, 선생님. 아, 진짜. 아, 너무 아파.
잠시 던지세요. 힘 빼고.
아, 너무 아파요, 선생님. 아, 선생님, 진이는 발로, 아, 손으로 해주고 나는 맨날 발로 이렇게 가르쳐 주세요.
촉감이 다르잖아.
아, 아, 참, 정말.
이게, 이게, 어,
새거 헝거.
아, 아, 이렇게.
그대로 내려라고. 어머, 어떡하면 좋니?
<laughs> 어떻게.
안 된다. 가만히 그대로 있어요. 이거 있어?
안 돼. 선생님, 안 되니까.
아니, 그러면 이거, 아, 이거 밟아요. 이거 시켜.
저는, 저도 해야지, 선생님. 아, 선생님, 저도 학생이에요.
와서, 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자, 피고 있어, 피고 있어.
와서, 와서 밟아요. 아, 선생님, 저희 둘 다
해.
다
학생.
일행이에요, 일행.
고정하고 있으라 그랬지.
아, 저희.
자, 잠깐 여러분 바로.
일어나. 아, 너무 힘드네, 이게.
자, 자, 원으로, 원으로 앉아보세요. 원으로.
선생님, 왜 마지막이라 자꾸 안.
이거 옛날에 우리 캠프, 초등학교 때 캠프 가면 하던 거 그대로 하고 있어 지금.
선생님, 이게 언제 끝나요, 수업이요?
자, 이제 다 거의 끝나가요.
개똥 마려움으로 끝나는 거 아니야?
자, 들어놓으세요. 그냥 들어놓. 그러면은, 아우, 나 말도, 말
아, 너무 힘든데, 수업이?
분명히 마지막이랬는데 이제는 거의
너무 안 듣는다.
선생님.
끝나갔대요.
야, 자, 다리 딱 아까처럼 발이, 뭐, 이게 뭐야, 무슨 아줌마처럼.
아, 너 좀 형들아 옆으로 가면 안 되냐?
좋았어. 딱 배 집어넣고.
아, 선생님, 손이 위치가.
제일 말이 많구만.
근데 방송에서는 제일 없어요.
그래? 음. 자, 손바닥. 뭐야, 여기는. 여기 배라도 터치하면 안 되지.
아, 여기 자리가 없어.
저만큼 가든가, 이만큼 가든가.
아, 또 옆으로 가기 귀찮다 그래가지고 저거.
아, 저 옆으로 가면 카메라 앵글 밖으로 벗어나잖아, 형님.
아, 그럼 이만큼만, 이만큼. 노홍철 씨가 저만큼 가고.
저는 아무, 아무 부담 없이 그냥 카메라 밖으로 나가래.
아,
이만큼만.
아, 나가던, 나가던 사람이 나가야지.
야, 이거 있으나 마나냐 이거.
아, 형님, 이렇게 나가면 카메라에 걸리냐고요.
자, 좋았어. 자.
형돈아, 나가던 사람이 나가야지.
아.
자.
이제는 시청자께서 잘 안 찾으시더라고, 너무 살짝 없어져도.
야, 어느 정도 해야지. 뭐, 뭐, 무슨 이런, 이런 게 무한도전이라 그랬지? 자, 어.
선생님 혹시 저희 팀에서 보신 적 혹시 있어요?
좀 본 것 같아요.
<laughs> 천만 다행이다 그래도.
지금 저희가 사 년이 다 돼가는데 아직도 갈 길이 멀었네요, 저희가.
안면이 있어?
자,
선생님 우리 대회 나가는 거예요?
대회 나가고 싶어요?
아니요, 저희들은 아니죠.
그냥 오늘로서 그냥 끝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대회.
나가게 해주실 수 있으세요, 선생님?
에어로빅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경기 에어로빅도 있고.
선생님, 저는 좀 이렇게 큰 대회 말고 좀 이렇게 소규모 대회 뭐.
저 세계 대회 없습니까, 선생님?
아, 진짜 역시 무식한 게 용감하다. 그치?
아니 늦게 와가지고 지금 준비 운동이 뭔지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세 개로 놀잖아.
그러니까 선생님.
그게 나는 그거 좋아. 어떤 면에서 무식하게 해버려.
선생님 좀 살짝 이상해.
어, 무식하게 팍 나가는 거야.
근데 이거 큰 소리로 던져놓고 보는 게 저랑 비슷한데요, 선생님?
어.
선생님 말씀도 자세히 들어보면 별로 두서가 없는 것 같아요.
아, 됐, 됐어.
겉으로 강한데 속으로 이제 여린.
자, 발가락 하늘로, 발가락이 하늘로 향해야지.
아우 야 이거, 어우 야 이거 안 올라가 다리.
더.
아이고 다리.
자, 자기 오른손으로 잡으세요.
아, 전 뭐냐.
자기 오른손으로 다리를 안어, 안어, 안어서.
옆에 있는 파트너.
어, 나 찢어진다, 찢어져.
이게 뭐야? 그건 있어야지.
아이, 구겨진다, 구겨져.
우리 때문에 노홍철 씨가 지금 안 도드라져서 그러지 굉장히 이
구겨져.
어머, 뭔지.
친구 뻣뻣한 친구예요.
이거 들어.
어, 나 잡아.
자, 따라오고. 자, 끌어안으세요.
아우, 죄송합니다.
이거 끌어안으세요.
괜찮으세요?
선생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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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아, 나는 끌어안을 수가 없어요.
끌어안어.
아,
뭐야? 자, 자, 일단 일 단계 계단을 한꺼번에 오를 수 없죠.
아, 아, 잔재 씨 잘 되고 있는 거예요?
일 단계 하늘로 발가락. 자, 일단 자기 손으로 안아보고. 자, 자기 손으로 안.
아, 정도 씨 무슨 타이즈를 또 저런 걸 골랐어.
선생님 왜 이렇게 저런 긴박을 하세요?
자, 끌어안으세요. 자, 해.
아, 잔재 씨.
어, 명수
아, 아, 아줌마, 아줌마,
아니 준하 형 뭐야 지금?
아줌마!
아줌마, 안 돼.
아줌마!
선생님, 선생님. 아, 아니야.
아니 준하 형 무슨 산후조리원 왔어? 어?
아, 저 형 무슨 라마조
자, 반대발.
아니 그러니까
홍보 패드.
반대발. 자, 힘 빼고
아,
아니 지금 뭐 늦둥이 나오셨나 왜 저래?
손. 자, 손 안으세요. 이쪽으로.
아.
자.
어, 주사님 된다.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그래, 아, 아, 아.
왜 안 되냐면 힘을 주니까 안 되는 거예요. 이 죽일 때를 죽이고.
선생님도 되세요?
당연하지. 내가 안 되면 가르칠 수가 없잖아.
선생님 유연하시잖아요.
선생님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돼요?
선생님, 한번.
이거 괜찮냐?
저 어?
야.
어, 저, 어, 야, 이상해.
와!
어, 저, 어, 야, 이상해.
와!
야, 이거 세. 어, 어, 위에서 보니까 좀 심해.
자.
어유 원장님.
자.
선생님 한 번만 보여주시면 되는데.
됐어요? 오케이? 자.
와, 진짜 대단하시다.
자, 이게 유연이라는 게 힘을 빼면 여러분들 다 돼요. 나는 항상 하는 말이 잘하려고 하지 말고 열심히 하려고 해라.
예.
아, 우리의 모토다.
어.
야, 우리야, 우리야.
저희네 무한도전의 목표가 그거거든요.
수고하셨어요.
선생님 까!
아! 저희들 사실 오늘 에어로빅 아무것도 모르고 이렇게 왔는데요.
네.
에어로빅 선생님 재밌고 자신감이 붙는데요. 네.
옛날에 댄스 스포츠 처음 시작할 때랑 완전 판이 틀려요, 지금.
완전히 그때랑은 완전히 틀리네.
정말 죽는 거 안 되잖아.
화면 씨도 지금 굉장히 잘하시잖아요.
내가 에이스야.
이거 내 거야.
아, 그러니까 동작이 다 있어.
나간다니까 이렇게.
아우, 야, 씨.
아니, 왜냐면은 사실은 이 느낌들이, 예, 요거 지금 왜냐면 우리가 리듬감이 지금 한참 무르익었을 때 요거 지금 저 여기가 이제 제대로 지금 경기를 하는, 예.
좋아! 몸이 우리 쫙쫙 풀려, 쫙쫙 풀려. 아.
오!
야, 됐어.
나이스, 나이스.
와우.
와우!
아니 그러니까 시합이 뭐 이게 뭐 언제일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찌됐든 지금 느낌, 요 느낌 살려가지고 네.
오. 예, 예.
한번 선생님들 만나가지고 저희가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죠.
좋아요, 좋아요. 다리 한번 올려주세요. 다리 한번 올려주세요.
어, 또.
와!
소리 나는데, 형님.
제대로 아니야.
똥 소리 나는데, 똥.
뚝소리, 뚝소리.
이거 와줘야지.
어.
어, 잘 올라간다.
야, 간다.
와줘야지 이거. 어, 이거.
잔진, 잔진.
와!
와! 야, 정준이 형, 아우.
형준아, 한번 와, 하나, 둘.
뭐 이게 뭐.
아, 야, 배.
아. 준하야, 한번 준하 와.
아, 이 아주머니 진짜.
가자. 저기 일단.
와, 와, 와.
Come on, go!
Go go!
Movie!
기선제압, 기선제압, 기선제압.
우리의 무대!
기선제압.
잠깐.
들어가, 들어가, 괜찮아, 들어가, 들어가. 뭐야, 들어가 봐.
야, 초보네, 초보!
오.
이제 막 이제 막 배우기 시작했나 보다.
병아리들! 이거 우리 처음 한 거 아니야? 몸풀기! 자세가 없잖아.
오, 잘하시네.
약해, 약한데, 약한데 저거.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예!
하나, 둘, 셋. 무한!
정답!
아유.
우리 형제들!
안녕하십니까. 예. 저기, 아, 일단 저 정식으로 좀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저희 그 무한도전, 저희 그 여섯 멤버, 이번에 저 굴러 들어온 녀석 전진 씨까지 해가지고 저희가 그 잠시 전에 사실은 간단하게 좀 에어로빅 기초 저희가 좀 배우고 여기 오면은 직접 선수
네네.
입회.
등록인가 요거를 해가지고 저희가 조금 뭐 이제 기초적인 거 조금 조금만 좀 추가적으로 배우면은 저희가 뭐 여섯 명이 충분히 좀 대회를 나갈 수 있, 있지 않을까
예, 예, 예.
금메달.
해서.
저 죄송한데 우리 많이도 필요 없고 조금만 붙여주시면 돼요. 조금만.
네.
이게
예.
일단은 에어로빅을 배우시는 건 좋은데요.
네네.
그냥 대회를 그냥 나가시는 게 아니고 선,
여기 오면은 그냥 나갈 수
아, 뭐,
아, 아니에요.
있다고 아닌가?
어, 접수하면 된다고 그러던데? 아, 충분한 실력은 있거든요, 저희가 지금.
어, 선수는 <laughs> 실력뿐이 아니고 일단 전국체전에 나가신다 그러셨잖아요.
예.
예, 예, 예.
네, 네.
아, 예, 예. 저희가 나가는 게 전국체전.
전국체전이요?
전국체전에 나가신다 그러셨잖아요.
예, 예, 예.
네, 네,
아, 예, 예. 저희가 나가는 게 전국체전.
전국체전이요?
네. 전국체전이라고 들었는데
아, 저희가 나가는 게 전국체전입니까?
너 유래.
구 동네상 있는 줄 알았는데?
그래서 유래.
어떻게 듣고 오셨어요, 오늘?
아까 저희가 듣기로는 그냥 뭐 자그마한 대회.
어, 아니에요. 이거는 전국체전이라고 에어로빅 체조 종목의 정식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전국체전 이미 사실 대표 선수들이 정식 종목에는 개인전, 이인조, 삼인조가 있는데 그 선수들은 이미 다 뽑혀 있어요, 사실은.
오. 아, 그러면 저희들은
네. 정식 종목은 이미 마감이 됐고요. 번외 경기라고 해서 육 인조하고 십 인조 종목 있어요.
아, 그럼 저희 저희가 개인전은 나이가 좀 그렇고 예, 이인조 뭐 육 인조 저희가
멤버가 육 인조니까 네, 육 인조 종목을 하시면 딱 좋겠어요.
예, 예, 예.
나가면 되겠네요. 예.
일단은 오늘 배우신 걸 한번 보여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아, 예, 예.
선생님, 지금 이제 저희가 솔직하게 얘기 드리면 오늘 오전에 많은 동작을 저희가 배운 건 아닙니다. 그러나 종암동 쪽에서 한 삼십여 년간
네.
깜짝 놀라실 거예요.
예, 그 에어로빅 학원을 운영하셨던 선생님이 저희를 보고 예, 몇몇 분은 정말 지금 대회 나가도 괜찮을 정도로
네.
아, 이렇게 잘할 줄
느낌이
아주 훌륭한
몰랐다고.
어, 굉장하시네요.
느낌이라고. 예, 그러면은
<laughs> 일단 한번 그럼 보여주세요.
근데 형님, 이거 보여주고 이분들이 빨았으면 어떡해요?
유연하다고 막 난리 났어.
아니, 뭘 또 빨았어.
알았어.
아,
왜 그러니?
야, 아니야. 근데 형 말이 일리가 있어. 눈 감고 있으라 그래. 눈 감고 있으라 그래.
아유, 아니 그러니까 저희가 좀 이제 너무 자신감이 충만하다 보니까 이렇게 약간 좀 그러는 거는 좀 이해를 해주시고 저희가 그러면 이제 간단하게 몇 가지 동작 한번 선생님이 좀 봐주시고요.
네, 저희가 보고 결정을 한번
근데
깜짝 놀라실 겁니다.
해보겠습니다.
이제 제가 보기에도 좀 놀랐던 게 선생님한테 배운 게 아주 흡수가 저희가 빠르더라고요.
네.
그래서 좀 자신감이 지금 좀 있는 상태니까 요걸 한번 좀 봐주시기
네.
어우, 명수 형
바랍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좋다.
선생님 근데 아니 진짜 오늘 딱 반나절 정도 배운 것만 선생님이 딱 예, 염두를 좀 두시고 좀
명수 형 좋다.
네, 알겠습니다.
예, 염두에 두시고 좀 몇 가지 동작만 좀 맞춰가지고 아까 선생님이 알려주신 거 요거랑 그다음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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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이구 형 너무.
정식 대형으로 하자, 정식 대형으로.
야, 이거 좋다. 좋지. 좋다.
너 이거 이거 또 이거 있잖아, 이거.
아, 그렇지, 그렇지. 알았죠, 파이팅 하고. 자, 음악 주세요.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둘, 셋, 넷.
완전 바짝 얼었을 거야 아마.
잘 봐.
어, 하얗게 줄였네.
좋아, 좋아.
야.
잘하시네요.
좋다.
근데 뭐 제가 뭐 열 마디 하는 것보다 저희 선수들 한번 하는 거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깜짝
아, 그러면 일단 좋습니다. 예, 저희가 한번 보고.
네, 저희 선수들 하는 거 보시고.
오케이, 오케이.
선수들 화이팅!
보여줘, 보여줘.
부담 갖지 말고 해, 괜찮아.
우리 거 하지 마요, 우리 거.
우리 형이야.
어, 야, 옷이 왜 이렇게 이뻐?
오, 옷은 멋있다, 진짜.
멋있다.
어, 융인데 융.
오.
저 선생님 국가대표예요?
네.
아, 국가대표가 있구나.
멋있다.
어, 대형이 틀린데, 형님?
이제 여러 가지 대형을 쓸 수 있는 거죠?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멋있다.
이거 돼, 우리 돼, 이거 우리 돼. 오! 이런 우리 이런 거 안. 오!
오, 신난다! 신난다! 오, 신나!
아니 뭐 이게 뭐 회전이 들어가고 막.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기계 체조 아니에요, 이거? 아니 에어로빅이.
우와!
우와!
이렇게 하고 말도 안 돼. 이거 팔굽혀펴기. 야, 전국체전 말도 안 된다 진짜. 야, 역시 국가대표다오. 아니 근데 저희 조금 전에 저기 종암동에서 삼십 년 동안 그거
야, 옷이 날개니.
네.
쭉 학원 운영하신 그 원장님은요.
네.
그 이런 거
이런 거 안 가르쳐줘.
이런 거 아니었는데?
안 가르쳐 이런 거는 보여주시지도 않는데.
옛날 이거 우리 방송 보고 한 거야, 선생님.
아니 선생님은 그 선생님은요 그냥 필 있게 하는 게 이게 에어로빅이고 그냥 이렇게 예,
네. 네.
아, 이런 거만 하네.
운동되고. 예.
무한도전팀 배워오신 거는 그건 일반 에어로빅스라 그래가지고 일단 건강을 위한 그런 에어로빅스.
생활체조.
목표, 목적 자체가 좀 다르죠.
그러니까 예, 굉장히 건강.
이건 엘리트 체육으로서 이제 정식 종목이 돼 있고 경기화돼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저희들은 생활체육 그쪽으로 해서 전국체전 나갈 수 있는 거죠?
네. 아니요, 못 나가요, 그거는.
아, 뭐?
예?
네. 못 나가시죠.
우리도 이런 거 해야 돼요, 그러면?
대회 나가려면 이런 거 해야 된다는 얘기 아니야.
그럼요.
이거 기계체조랑 섞여 있는 것 같은데.
네. 네, 맞아요.
아니 그러면 저
에어로빅 체조는 체조 종목으로서 기계체조, 리듬 체조, 에어로빅 체조 이렇게 세 종목이 정식 종목이에요.
어.
어?
아니 선생님 저희들은
네.
자, 옷 벗자, 옷 벗자.
무한도전 팀이 어. 대회를 나가고 싶으시다 하시면 정식적으로 훈련을 받으셔야 돼요. 그냥 지금 아까 한 것처럼 생활체육을 가지고는 대회를 못 나갑니다.
야, 우리 사기 맞은 거.
이거 저 도, 도마 같은 거 있던데 그것도 해야 돼요?
네. 네, 그런 것도
그런 거 필수가 들어가는 거야?
그건 필수예요? 근데 필수로 들어가야 되는 게 있지 않아요?
네, 필수로 들어갑니다. 네, 있습니다.
그렇죠? 꼭 해야 되는 거.
네.
저기 그러면 저 선생님 잠깐만 일단
네.
상의를
저희가
회의를 좀.
상의를 상의를 좀 할게요.
한번 상의를 조금 해보고요.
이게 쉽게 결정되는 게 아니니까.
진짜 이렇게 이렇게 그런 건지 몰랐거든요, 진짜.
보통 많은 분들이 에어로빅 체조와 에어로빅스 좀 헷갈려 하세요.
우리가 한 게 에어로빅스?
네, 그렇죠.
그리고
이건 에어로빅 gymnastic이라 해요.
이분들이 한 거냐?
정식 종목이기 때문에.
Gymnastic.
아니 근데 저기 나이 사십에 이거는 무리인데?
전국체전에 이렇게 최고령 나이 참가자가 있어요?
왜 내 몸 가지고 그래?
네, 다, 나이 드신 분들도 나오세요.
선생님 저 죄송한데 이, 이 몸 크고 됩니까 이거 솔직히.
나이 드신 분들은
아,
어, 내 몸이 어때? 나는 좀 균형 잡혔잖아.
이거 힘 빼, 힘.
그리고 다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몸에 비해서 다들 팔은 가늘거든요.
두 달? 석 달?
보시면 아시겠지만 몸에 비해서요.
저 숟가락도 가끔 떨어뜨려요.
저희가 팔하고 다리가
숟가락도.
말모시 대회가 언제 되세요?
가늘어요. 지금.
대회는 시월에 있습니다.
와, 저는 이게 한 뭐
멀었잖아.
대회가.
솔직히 말해서 진짜 댄스 스포츠도 굉장히 힘들었지만 이거는 지금 이게 이게
아, 그 시간이 많이 남아 있으면 가능해.
네.
전국체전이고 이게 좀 저희가 좀 생각을 잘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좀 으쌰으쌰하는 기분에 이 신청서 쓰는 순간 전국체전 나가야 되고 지금 보세요 이 동작들이 이거 막 아까 막 황금체조 같은 거 만들고
이거는 한순간 뭐, 뭐 며칠 배워서 되는 게 아니고 근력을 또 필요한 게 굉장히 많기
그럼 이게 며칠 배운 게 아니지.
그럼요.
때문에.
네.
일단 저 그럼
아니, 테스트 같은 거 없나?
네.
선생님 잠깐만 그럼 저희가 좀 얘기를, 얘기를 한번 해보고요.
네, 그렇게 하세요.
저희가 가, 과연 가능할지 저희가 한번 자체 평가해 볼게요.
예, 한번.
네,
예, 예.
예,
그럼
그렇게 하세요.
잠시만.
잠시 후에, 예.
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장난이다. 뭐야?
뭐예요?
잠시 후에
뭘 잠시 후에 봬요. 잠깐만, 죄송합니다. 저희가 진짜 이건 김태호 피디 잠깐
야,
야, 여기서 나오면 야, 야, 야,
나와봐요. 이거 장난이 아니야.
야, 비, 비 웃냐?
재석아, 일로 나오세요.
형,
아, 저 뭐 하는 짓이야.
비 웃어? 뭘 봐? 해볼까 한번? 진아, 한번 해볼래? 야, 우리가 댄스 스포츠 했는데 뭐 충분히 못할 건 없잖아.
아니 근데 형 이게 댄스 스포츠도 물론 굉장히 힘들었지만은 근데 이게 중요한 거는 지금 봤지?
어?
기계체조 동작이 들어간다고.
이게 막 던지고 이렇게 하니까 그게
이거는 이게 지금 우리는 형돈이하고 나는 아까 그 저기 선생님도 얘기했지만 우린 유연성이 너무 없어가지고
그거 빼자, 그러면.
우리 버렸어, 버렸어.
다리가 이렇게 안 돼.
아, 그리고 나는 저기 연습을 못해.
왜?
애기 나오면 애기 나오면 애기 봐야 돼.
아, 이거 또 오인조는 없어, 여기는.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태호한테 얘기를 해가지고 이거를.
야, 한 명이 타면 가망이 없잖아. 그냥 처음부터 그냥 차곡차곡 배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냥.
어떻게 배워?
아니, 기본부터
아, 배워서 될 얘기가
아, 그렇게 평범한 얘기
배워야지.
아니라니까 얘는.
누가 못하냐?
아니, 같이 살자고 그런 거 아니야, 지금.
야, 야, 너, 너 여기 막 들어와서 열심히 하려는 네 노력은 안 가상한데 이게
야, 그러면.
그래, 그래, 그래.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니까.
너 그리고 너,
아니, 뭐 어떻게 할 거야, 그러면? 안 할 거예요?
지금 맘대로 하자고 그래.
알았어, 그러면 안 할, 안 할 거예요?
너 근데 지금 생각해봐. 또 목요일날 우리 아침 일찍 나가지고 지금 찍었는데 이거 아, 여기서 안 하면 이거 방송 어떻게 나가?
그니까. 어.
야, 진아, 해보자.
야.
자, 한번 화이팅 한번 해보자.
댄스 스포츠는 남이랑 했는데 우리는 우리끼리 하는
어?
야, 야, 야,
거니까.
야,
이,
아니, 화이팅 하자고, 화이팅.
아니야,
야, 야, 일 분 삼십 초 육으로 나눠봐.
그래, 그래.
그래.
이십 초씩 하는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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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화이팅, 화이팅.
해봐, 해봐.
화이팅.
형, 일 분 삼십 초를 여섯 명이 나누는데 어떻게 이십 초야? 십오 초지.
야, 그래도 또 웃으면서 들어오게 됐잖아.
야, 근데
선생님, 저희 회의 했는데요. 뭐 이렇게 생각해 봤더니
하겠습니다.
예를 들래요.
동작 그렇게 뭐 너무 어려운 걸로 안 하면은 예, 저희도 충분히 좀 열심히 연습하면 어느 정도는 되지 않을까
예. 그리고
네.
하는 생각.
선생님 지, 지도해 주실래요?
번역형이니까.
네, <laughs> 알겠습니다.
선생님 지도해 주시면 선생님 스타 됩니다.
네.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댄스 경연대회 그분도 스타 됐잖아요.
아, 지금 대회가 중요하죠.
아, 아 그럼.
지금 스타가 중요합니까?
아무튼 같이 스타 되죠? 선생님.
어,
네, 열심히 한번 배워볼게요.
감사합니다.
예,
예.
저희가 사실은.
어.